안녕하세요, 김민우 부장입니다. 오늘 시흥에 와서 매입을 했는데요. 자, 메뚜기 한 마리 매입했습니다. 자, 프리마 십오 년식 카고 차량입니다. 단발이에요. 와, 인기 없는데 굴러가길래 매입했습니다. 오토여서 매입을 했습니다. 이거 수동이었으면 저도 포기를 했을 텐데 오토매틱이라 이제 매입을 했고요. 그래도 현대 거보다는 어마무시한 가격 차이가 있을 거니까요. 문의 주시면 상담해 드릴 거고, 자, 수동으로 열어서 들어가 보면 엄청나게 깔끔하죠? 관리를 엄청 잘한 차량. 주행거리는 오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현재 체크불 들어온 것 없습니다. 워셔액만 좀 들어왔네요. 얘는 좀 빛바랜 부분은 좀 도색을 할 거고, 좀 깨져 있죠? 이 부분 교환하고 스텝 깨져 있어서 교환할 겁니다. 프레임은 한번 도색을 할 거예요. 부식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요 정도까지만 만지고 이제 판매를 할 거고, 이 가격 진짜 들으면 깜짝 놀랄 겁니다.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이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메뚜기 한 마리 저렴하게 구입하세요. 감사합니다.